안녕하세요. 타로의 길의 타로김쌤입니다. 오늘은 교육에 대해서 얘기를 잠깐 해볼까 해요. 제가 타로의 길이라는 이름으로 지금까지 한 4년 동안 교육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타로를 배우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라는 것들을 많이 궁금해들 하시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교육을 주 1회 진행을 합니다. 1회 진행을 하는데 보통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이렇게 진행을 해요. 그리고 매주 과제가 있습니다. 과제가 있는데 이 과제가 암기형 과제는 아니에요. 저는 카드를 보면서 카드를 외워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카드를 외워야 된다라기보다는 그림, 이미지를 이해해야 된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암기형 과제는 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매주 와서 오프라인으로만 교육을 진행을 하기 때문에 개개인의 이해도와 피드백을 해드리고 있어요. 진도를 나가는 것, 카드의 내용을 나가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카드에서 중요한 거, 카드 교육에서 중요한 거 리딩이거든요. 리딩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많은 부분들이 바뀌는 것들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리딩을 사례를 통해서, 교육 과정 속에 사례를 통해서 리딩을 한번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사례가 끝나고 나면 모든 것이 끝이 아니라 프리 리딩을 합니다. 어떠한 경우에서든 어떠한 질문에서든 랜덤으로 나오는 카드를 읽어줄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프리 리딩을 같이 진행을 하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타로 경력이 17년 정도 됐어요. 17년 정도 타로 경력을 쌓아놓고 있고, 또 타로를 하는데 몇 건이나 해봤느냐, 몇 분이나 상담을 해봤느냐 이렇게 따져보지는 않았는데 적어도 수만 건은 될 것 같아요. 과거에 제가 줄 서놓고 타로를 봐줬던 이런 기억들도 있기 때문에 그것도 전화 상담이라든지 온라인 상담 제외하고 오프라인으로만 이렇게 상담을 적어도 수만 건 이상은 했던 사람이기도 하고요. 교육 역시 지금 타로의 길이라는 이름으로 지금 한 4년 정도, 4년차 정도 됐는데 이 4년차 교육하는 동안 정말 많은 분들이 저한테 와서 교육을 배우셨어요. 실제로 창업을 하신 분들도 계시고 부업으로 활동을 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저는 아무것도 모르는 제로의 상태에서, 영의 상태에서 리더로까지 올려드리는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아무것도 몰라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교육을 진행할 수 있다는 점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타로 교육하는데 보면 감추는 것들이 많아요. 어떤 교육을 하는지 어떻게 하는지 뭐 이런 것들 감추는 것들이 많은데 저는 웬만하면 다 오픈을 해놓습니다. 제가 감추는 건 요거 하나예요. 어떤 과제로 <laughs> 나가는지. 이건 저만의 트레이닝 방식이기도 하고 이 트레이닝 방식을 따라와야만 좀 더 즐겁고 재미있게 교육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감추는 건 끝까지 처음부터 교육을 시작하기 전까지 감추는 건 어떻게 과제를 내고 어떻게 트레이닝을 하느냐, 그거 하나만 딱 공개하지 않고 나머지 부분들은 다 공개를 합니다. 아마도 블로그에서 혹은 뭐 다른 채널에서 확인을 해 보시면 분명히 제가 상세하게 적어놓은 내용들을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오늘은 제 교육에 관련돼서 아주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오픈 카톡도 괜찮고요. 전화 문의도 괜찮고요. 문자 문의도 괜찮고요. 어떤 거든 제가 문의를 잘 받고 있으니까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